불꽃 좋네요.
안녕하십니까. 구미사랑 어린왕자 안익입니다.
오랜만이야. 그래. 얼굴 보기 힘드네.
어제는 구미사랑 캠핑 번개가 있는 날이었습니다.
아니네, 최근에 맞네. 불나겠는데요? 과자요? 다과해야죠, 다과. 고수도 마십니까? 누가 좀 따셨습니까? 오유, 불꽃이 장난 아닌데요? 오줌 싸겠는데. 아이스크림 여섯 개 사왔습니다. 아메리카노 세 개 사왔습니다. 네?
염통구이, 김치, 구미사랑 캠핑 번개하는 텐트입니다. 지금은 새벽 네 시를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맛있는 염통구이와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. 사진 찍지 말까요? 너 어쩌다 여자 됐노?
난 주모라 그래요, 주모.
주모.
어, 주, 주미모를 줄여서.
주모.
아, 아이, 아파라.
많이 골라요.
기절하고.